안녕하세요. 주날개침례교회 김청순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지금 다시 일어난 것을 보고 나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사실 여러분은 나를 항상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것을 나타낼 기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저 여러분이 은혜의 말씀을, 은혜가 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은 자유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무엇에 쫓기거나 아니면 얽매여 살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에 얽매이거나 또는 누구의 말 때문에 마음에 분노가 있고 상처가 있고 한다면 이것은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말 때문에 그 말로 인해서 30년 혹은 평생을 그분을 원망하고 산다면 우리는 그 말로 인해서 우리는 자유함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자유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예수님은 진리를 알 것이니 너희가 진리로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자유의 삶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미움으로 살아간다면 그건 진리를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가운데 있는 자는 자유의 삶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바울이 자유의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감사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도 꾸준하게 계속 선교 후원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빌립보 교회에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인지 이 후원이 끊기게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후원을 계속할 때 바울이 여기에 대해서 감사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10절을 보니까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지금 다시 일어난 것을 보고 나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 이후에 사실 여러분은 나를 항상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것을 나타낼 기회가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에서 후원을 해준 것에 대해서 감사해서 하는 그런 표현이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이 빌립보 교회에 후원이 있든 없든 그 상황 속에서 항상 자족하는 마음, 없는 것에 대해서도 만족하고 그것에 대해서도 감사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빌립보 교회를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물질에 대해서 자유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죄수로 있었지만 보석으로 풀려나서 생활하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가 생활비가 필요했습니다. 이런 도움의 손길에 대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감사하고 그렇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그 부족한 대로 그 속에서 감사를 누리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바울이 13절에 나에게 능력을 주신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말 그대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이 이야기한 여기서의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해서 모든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앞 문맥을 보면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앞 문맥에 나는 비천에 처하든 아니면 풍족하게 살든 배부르든 굶주리거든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어떤 경우에 그 상황에서도 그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그는 자족하는, 스스로 만족하는, 어떤 상황에서도 조급해하거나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늘 신앙을 잃지 아니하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질이 많든 적든 이것 때문에 조급해하거나 많으면 많은 대로 막 풍족하게 써서 또 나중에 없으면 그 부족한 것으로 인해서 왜 후원을 안 해주지? 라면서 원망하거나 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자족하는 법, 자유로운 삶을 배워야 합니다. 바울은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라고 했습니다. 배웠다라는 것은 공부해서 배운 게 아닙니다. 삶으로 계속적인 것을 반복함으로 인해서 그것을 습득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삶 속에서 저절로 익혀 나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족하는 법, 자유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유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무엇에 쫓기거나 무엇에 얽매여서 그것으로 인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 가운데서 불안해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이전에도 아니 이후에도 없을지 모르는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는 얼마나 지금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아이들도 힘들어하고 어른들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는 불안하고 두려움 속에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이 상황에서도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자유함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자유하겠다는 의지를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위기가 오는 상황이 왔을 때에 때로는 이런 상황이 아닌 어떤 누군가의 말로 인해서 자신의 감정이나 또는 행동이 굉장히 지배를 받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언젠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신의 사촌 누이가 쟤는 왜 거지처럼 맨날 집에 와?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평생 그 누이를 원망하고 마음에 미움을 가지고 살았던 것을 아실 겁니다. 누군가 나에게 얼굴을 향해서 지적을 한다든지 자신의 몸에 대해서 지적을 한다든지 이것으로 인해서 화가 나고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마음에 상처를 입고 살아간다면 이것은 주님의 뜻을, 주님이 원하시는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말로 하지 아니하고 속으로 했다면 아, 제 몸은 왜 이렇게 저렇게 비대하지? 아, 정말 걱정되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을 갖겠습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그 말 때문에 자신이 상처를 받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이 계십니다. 상처를 받는 건 본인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상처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내가 뚱뚱한데 뚱뚱하다고 이야기한 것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는 것은 이 뚱뚱한 것에 대해서 자존심, 자신의 무시함, 우월, 열등감 이런 것이 복합적으로 내 속에 있다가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상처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 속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유하겠다는 것은 어떤 환경이든 상대방의 어떤 말이든 그것에 의해서 자신의 감정이나 행동이 지배를 받지 않고 살겠다는 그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이 참 많습니다. 내 영향력 밖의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코로나 상황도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없는 것, 내가 할 수 없는 것까지 우리가 그것 붙잡고 염려하고 불평하고 그런 것으로 인해서 내가 조급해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함을 잃어버린 겁니다. 어떤 목사님은 복잡한 상황이 있을 때에 빈 종이에다가 반으로 나눠서 왼쪽은 자신이 할 수 없는 것들을 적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반쪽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적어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자기가 실천해 가면서 그 리스트를 적어가며 이 복잡한 상황을 해결해 갑니다. 할 수 없는 일들은 그건 내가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도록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많이 도움을 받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 내가 할 수 있는 건 극히 제한적입니다. 손 깨끗이 씻는 것, 그리고 마스크 쓰는 것, 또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 사람 만나지 못하고 살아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사람 만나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되고 이 상황 속에서 복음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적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건 하나님이 해 주셔야 됩니다. 코로나에 인해서 아프지 않는 건, 코로나가 내 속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아프지 않도록 해 주신다면 이것 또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미국이 모든 일을 잘 대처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고 많은 힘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사건으로 인해서 조금 대처가 미흡한 것에 대해서 조금 실망스럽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인해서 나라를 원망하고 이것으로 인해서 불안해한다면, 원망한다면, 환경을 원망한다면 우리의 자유는 잃게 됩니다. 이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는 귀한 삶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할 수 없는 것, 트럼프 대통령의 마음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것 지금 상황에서 하면 됩니다. 이 상황 속에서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할 조건을 찾아서 해나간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내가 바뀌면 주위 사람도 바뀝니다. 내가 상대방을 바꾸려고 한다면 바뀌어지지 않는 것들이 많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까? 말로 인해서, 격려로 인해서, 위로로 인해서 그 감정을 조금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노하는 그 마음들을 말 한마디로 위로와 격려가 충분하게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내가 바뀌면 상대방을 바꿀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바뀌면 상대방도 환경도 다르게 보입니다. 똑같은 상황이 왔을지라도 내가 바뀌어 있으면, 내가 바뀌면 그 상황도 감사하고 그 사람도 다르게 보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것은 나라를, 세계를 어렵게 만드는 이 상황으로 인해서 힘들고 좌절하고 낙망하고 왜 우리가 이런 것을 겪어야 되는지, 왜 이 나라는 이 상황을 이렇게밖에 대처하지 못하는지 원망하고 불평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이 상황을 내가 한번 나 자신이 변화해 보면 어떨까요? 이 환경 쉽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교회 위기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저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대교회 예배만을 선호하고 예배만을 인해서 신앙생활을 다 했다고 생각하며 하는 이분들, 이제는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겉모양으로만 신앙인의 모습을 갖고 있는 분들은 아마 이 코로나 사건으로 인해서 많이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참 알고들 신실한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은 이 위기 속에서 더욱 굳건한 믿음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게임하는 것을 보면 마음이 불편합니다. 저 나이에 저렇게 게임만 하고 있으면 화가 납니다. 그건 내가 정해놓은 그 틀 안에 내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기준을 그들에게 적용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택했고 저들이 하나님의 자녀요. 이 어려운 상황 저들에게 맡길 겁니다. 저들은 이 상황을 잘 이겨낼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대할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대할 겁니다. 그러면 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부부관계, 남편이 아내로부터 존경을 기대합니다. 아내가 자신을 존경해 주기를 원하는데 존경해 주지 않고 대하는 것에 대해서 화가 납니까? 자신을 무시하는 것 같아서 다툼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존경받는 남편이 되십시오. 존경받는 것을 기대하지 말고 존경받는 남편이 되도록 내가 변화되는 겁니다. 아내가 요구하는 거 들어주고 정말 아내를 자신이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존재, 자신이 변화되기 바랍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다른 데 눈을 팔지 아니하고 자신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자신과 늘 함께하기를 원하고 자신을 귀하게 받들어 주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남편에게 사랑을 요구하지 말고 사랑하는 아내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남편이 나를 사랑하도록 만들면 됩니다. 내가 변화되면 됩니다. 자신이 공부하지 못해서 자신이 무식하다고 차별 대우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저도 잘 못합니다. 영어 잘 못한다고 누구에게 원망하거나 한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유를 잃어버린 겁니다. 부족한 영어지만 씁니다. 이야기합니다. 우버하면서 만나는 사람에게 계속 이야기하고 때로는 못 들어도 이야기해 줍니다. 이야기 들어주고 못 알아들으면 너무 어려운 이야기면 그냥 알아듣는 척 하기도 하지만 다시 한번 물어보고 어떤 때는 그분들에게 상담가 되어주기도 하고 격려를 해주기도 합니다. 우리는 내게 주어진 이 상황, 꼭 이 코로나 사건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처해 있는 가정 혹은 직장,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 자유하는 삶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믿지 않는 분들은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도박에서, 마약에서 빠져나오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손가락을 잘라냅니다. 그런데도 도박에서 끊지 못하는 모습을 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그것을 끊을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인은 성령님이 함께 계심으로 우리에게 이런 능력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우리는 바로 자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염려와 분노로 우리의 삶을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즐길도록 삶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삶, 이것을 즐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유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